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에는 주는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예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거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 결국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마리코, 마리코파 노인 아파트에 사시던 김정교 권사님의 장례식이 오늘 오후 세 시에 그린힐스 채플에서 있게 됩니다. 김정교 권사님은 우리 샬롬교회 시작할 때부터 우리 교회 쭉 출석을 하시다가 지병으로 그 생애 마지막 부분에는 교회를 잘 못 나오셨어요. 육남 일녀를 두셨는데 그 아들 김희중 집사님이 우리 교회 교인이시고 우리 김 권사님 평안히 하늘나라 가셨는데 천국 환송 그리고 유족들 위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에는 주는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이까? 예레미야와 하나님 사이에 오갔던 대화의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에는 주는 의로우시니이다. 하나님은 홀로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말이 계속됩니다. 내가 주께 무엇하옵나니 그랬습니까? 질문하옵나니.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질문을 갖게 될 때가 있죠. 우리가 질문을 갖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인데 그 질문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하는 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질문을 누구에게 가지고 나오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죠. 예레미야도 그렇고 우리가 하박국을 봐도 하박국서에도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을 해요. 욥, 욥은 많은 질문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 또는 그 질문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아뢰는 것이 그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질문이 무엇이었는가? 예레미야의 질문을 가리켜서 theodicy의 질문이라고 합니다. theodicy란 말을 우리말로 어, 신정론 혹은 호신론 이렇게 번역을 해요. 신정론이 뭐예요? 하나님이 옳으시다. 신정론. 호신론은 뭡니까? 하나님을 변호하는 것, 하나님을 방어하는 것, 호신론. 그러니까 theodicy 문제, 이 신정론의 문제의 핵심은 뭐냐 하면 악인의 형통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동전의 양면과 같은 의인의 고난 문제죠. 왜 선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고통을 받고 왜 악인은 형통하는가? 그것이 바로 이 호신론이라고도 하고 신정론이라고도 하는 문제의 핵심에 놓여 있습니다. 악인의 형통, 그것을 놓고 예레미야 고민을 한 거예요. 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려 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많은 고통을 겪는데 전혀 하나님 없이도 살 것처럼 득의양양하며 하나님을 무시하며 사는 인생들은 왜 그렇게 풀같이 번성하는가 모르겠다. 그것 때문에 자기 신앙 생활에 걸림돌이 되었을 때 예레미야는 그 문제를 스스로 궁구하고 연구하고 해결하려 하지 않고 그 문제를 일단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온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이로다 했습니까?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우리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로 피하여 나의 신앙을 위협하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 일단 맡기고 보는 거죠.
하나님께 질문을 드렸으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내게 뭐라고 내가 드렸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 주실까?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바로 자기 신앙생활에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고 풀리지 않는 이 신정론의 문제, 왜 하나님의 도덕적인 통치가 이 세상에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이 세상에 있는데 왜 악인은 형통하고 의인은 고통을 당하는가, 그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이까? 하나님께 why라는 질문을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는 어디 간 것입니까? 도저히 제가 납득을 못하겠습니다. 왜 악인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신 듯 그렇게 생장하고 번성하며 형통하는 것입니까? 이 절 말씀에 질문이 이어집니다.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 마음은 머니이다. 마치 주께서 어, 그들을 나무처럼 심으시고 그 나무가 뿌리를 박히고 장성해서 열매를 맺고 이 세상에서 풍요를 누리고 그렇게 되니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깝지만 마음은 이미 떠나버린 거죠. 굳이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내가 이 재물로 스스로 힘을 삼고 그리고 얼마든지 내 인생을 행복하게 영위할 수 있다 라고 입은 주께 가깝지만 마음은 멀어져 버린 이 사람들을 왜 하나님께서 잘되게 하시는 것입니까? 예레미야의 질문, 하박국의 질문, 욥의 질문이었는데 이 동일한 질문을 아삽이라는 성가대장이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아삽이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다윗 왕 시대에 그야말로 요즘 말로 하면 상임 음악 감독쯤 되는 아주 신앙 좋은 인물이 있었는데 그 아삽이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옵니다. 도저히 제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 아삽이 질문이 담겨져 있는 시편에 한 편이 있는데 시편 몇 편이죠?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시편 칠십삼 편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오십삼 면, 구약성경 팔백오십삼 면 시편 칠십삼 편 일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이것은 자기가 평상적인 자기 신앙의 고백이죠. 그런데 그 신앙에 지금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바로 신정론의 문제, 악인의 형통의 문제죠. 이 절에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렇게 시작된 일, 이 절 앞에 괄호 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누구의 시라고요? 아삽의 시. 아삽이 지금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지금 하나님에게 질문을 드리는 거죠. 삼 절 말씀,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함이 납득이 안 가는 것 한 가지에 추가하여 지금 그것이 신앙의 큰 걸림돌이 되는 이유는 그 오만한 자를 자기가 어떻게 하였다는 거예요? 질시하였단 말이에요. 질시. 인간 안에는 그런 본성이 있습니다. 이 질투심의 화신이 되면 그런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죠. 평상심을 그가 유지했다면 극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문제를 놓고 악인의 형통함도 문제인데 왜 저 인간은 저렇게 잘 되는가? 자기가 질시를 하니까 그 감정에 휘둘려서 거의 실족할 뻔한 거죠. 사 절에 저희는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지금 악인의 형통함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저희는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탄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탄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이렇게 인생이 잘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교만해지는 거죠. 육 절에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 입는 옷이며, 사람이 교만해지면 강포해집니다. 강포라는 말은 폭력적이 된다는 거죠. 아주 거칠어지고 그리고 어, 바이올런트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살찜으로 저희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진하며 저희는 능욕하여 악하게 압제하며 말하며 거만히 말하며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리야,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지식이 있으리야 하도다.
그러니까 악인이 형통함이 계속되니까 정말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있는 거야? 사람들도 의심을 하고 그리고 신앙적인 회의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쭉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왜 악인은 이렇게 형통하는데 내가 신앙 따라 살려 하고 하는 나는 왜 이렇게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는가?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런 대목이 나오죠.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분명히 악인인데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한다는 거예요. 반면에 나는 어떤가? 십삼 절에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내 마음을 정하게 하고 그리고 내 손을 씻어 죄에서 떠나 살려 하던 나의 모든 신앙적인 노력과 헌신이 다 이게 헛것이 아닌가. 십사 절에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 도저히 그 신정론의 문제에서 그 티오도시의 문제, 곧 악인의 형통과 의인의 고통의 문제에서 그가 헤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 미로에 빠져드는 것 같고 도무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었던 이 아삽이 그 문제에 대해서 빛을 보게 됩니다. 언제 빛을 보게 되죠? 어디에 들어갈 때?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거룩한 임재 앞에 나올 때, 그때 성령으로 그의 눈이 밝아지고 그의 귀가 열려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의 이치를 깨닫게 되었다. 하나님이 성소에 들어갈 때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래서 신정론의 문제는 아직도 계속되는 인간의 질문입니다. 확연하게 백 퍼센트 나는 그 문제에 대해서 다 진리를 깨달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아삽이 깨달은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악인이 형통하는 것 같아도 그것은 뭐라는 겁니까? 그것은 한시적인 거다. 한시적인 거. 드러나는 현상으로는 왜 악인이 더 평안하고 더 재물도 더해지고 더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가? 그것은 한시적인 현상이다. 그것이 아삽이 깨달은 내용이었어요. 십팔 절 말씀에 그 자신이 깨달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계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심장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죄하니 주의 앞에 짐승이오나. 그 다음에 이제 그 깨달음에 근거한 아삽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바로 이십삼 절 이하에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아멘. 이것이 바로 아삽이 고민했던 신정론의 문제를 하나님께 질문하여 듣고 깨달은 마음으로 기록한 자신의 신앙의 아름다운 헌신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해서 우리가 백 퍼센트 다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내용을 다 깨닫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삽이 깨달은 말로 우리와 나눴던 것처럼, 아, 그렇구나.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통을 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공의로운 통치에 위배되고 모순되는 것 같지만 그것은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한시적인 현상일 뿐이다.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고 하나님 없이도 살 것 같은 악인들은 결국은 패망하게 되는 것이고, 비록 고통 중에라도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행하며 사는 사람은 금생에서나 내생에서나 약속이 있는데, 어떤 약속이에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장구한 복, 영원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복으로 삼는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사에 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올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 누리되 장구한 복을 받아 누리며 영원한 복을 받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과테말라 하덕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교 권사님의 장례식 그리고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온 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